탈원전을 하고 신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에 집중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좌파 생태계가 거대한 돈을 해먹기 위한 문재인의 아이디어였다는 사실은 이제 뭐 비밀도 아닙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조사를 하면 할수록 중앙정부 그리고 지자체에서 퍼준 어마어마한 규모의 태양광 보조금들이 전부 지들 생태계로 흘러 들어갔어요. 태양광 비리 관련 뉴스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허인회라는 이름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래 고대 학생회장 출신 운동권 대부예요. 열린우리당 청년위원장을 지낸 사람이고 십육 대 십칠 대 국회에 민주당과 열린우리당 소속으로 공천을 받아서 총선 출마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운영하는 녹색 드림 협동조합이 문재인이 집권하자 갑자기 이천십칠 년에 전년 대비 정부 보조금 수령 액수가 십일 점 칠 배로 늘고요. 다음 해 또 그 두 배로 늘어납니다. 별것 아닌 작은 협동조합을 운영하던 사람이 갑자기 한국 태양광 산업의 거물로 떠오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서울시 태양광 발전소 사업을 녹색 드림 협동조합 명의로 수주하고 그걸 다시 자기 회사 녹색 건강 나눔에 불법 하도급을 준 혐의로 기소됩니다. 심지어 그 회사는 전기공사업에 등록조차 안 돼 있는 회사였어요. 그리고 수억 원에 이르는 직원들의 임금과 퇴직금을 주지 않은 혐의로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참 저쪽 인간들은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지 신기할 정도예요. 그리고 국회에 도청 방지 장치를 납품할 수 있도록 청탁한 혐의로 이천이십 년에 구속 기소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보석으로 풀려납니다. 그 뒤로는 이 인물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어요. 사법부가 뭉개버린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 인물은 운동권 출신 사업가라는 것들이 어떻게 정권과 권력과 결탁을 해서 공사를 따내고 보조금을 빼먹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케이스예요. 아무 의미 없는 회사라도 하나 그냥 만들어두고 기다리다가 운동권 동지들과 결탁하면 갑자기 돈벼락을 맞고 공사를 줄줄이 따내고 또 그걸 자기 회사에 하도급을 주고 돈 빼먹고 직원 월급은 안 주고 이런 식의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에서는 한국수력원자력 한수원조차 그저 태양광 비리의 통로 역할을 했어요. 이천십구 년에 문재인 때죠. 한수원은 새만금 태양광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백이십팔억짜리 설계 용역 계약을 무자격 업체에 수의 계약으로 넘깁니다. 공개 입찰 없이 그냥 그 업체를 찍어서 줬다는 거예요. 그 무자격 업체는 이 계약을 다시 다른 업체에 통으로 백구십오억 원의 하도급을 줍니다. 그러면 이 무자격 업체는 손가락 하나 안 대고 중간에서 나라 돈을 삼십삼억 원 빼먹는 구조가 되죠. 그야말로 봉이 김선달인 거예요. 저는 태양광 설비 설계 같은 거 해본 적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면허도 당연히 없지만 그냥 누군가가 뒤를 봐주기만 하면 저도 당장 가서 이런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의 계약으로 받아서 다른 회사에 토스하고 중간에서 수십억 주워 먹고.
이런 개별 사례들은 그저 문재인 정권 하에서 벌어진 태양광 비리의 예시이자 상징일 뿐입니다. 작년 구월에 국무조정실에서 전국 지자체가 태양광 사업에 지원한 사업비와 보조금을 전체의 단 오 퍼센트만 표본조사했는데 전수조사가 아니에요. 오 퍼센트만 조사했다고요. 그런데 이천육백억 원이 부당 지원된 것으로 튀어나왔습니다. 허위로 계산서를 발급하고 공사비를 부풀려서 차액을 나눠 먹고 가짜 서류를 꾸며서 대출을 불법으로 받고 무등록 업체에 일을 몰아주고 농지에 불법으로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고 그야말로 여러분이 낸 세금이 눈먼 돈이 돼서 온갖 놈들의 주머니로 흘러 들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태양광 비리 중에서도 하이라이트는 안면도 태양광 사업입니다. 이 안면도 태양광 사업은 문재인 정부의 태양광 비리의 모든 요소를 한 군데에 모아놓은 종합 선물 세트예요. 공무원과 사업자가 결탁해서 사업이 불가능한 조건에서 평가를 조작해서 허가를 내주고 단돈 십억 원 자본금으로 이천구백구십억의 대출과 지원금을 땡겨서 공사를 하고 그리고 나면 한전에 원전 단가의 네 배나 되는 비싼 값에 강제로 전기를 팔아넘겨서 나라 돈을 일 년에 천억 원씩 빼먹고 그리고 그 꼴이 벌어지는 동안 정부는 그저 손 놓고 바라보고만 있고 이 모든 요소가 들어있는 사업입니다. 안면도 태양광 사업은 백팔십육만 평짜리 태양광 설비를 짓는 사업입니다. 원래 염전이나 목장으로 사용하던 땅을 태양광 사업자가 이천사십삼 년까지 임대해서 사용하기로 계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태안군은 초지에 태양광 시설을 지을 수 없다는 규정을 들어서 사업에 반대합니다. 그러자 이 사업자는 산업부 출신 공무원을 업체 대표로 앉히고 태안에 있던 그 사람의 행시 동기를 통해서 태양광 발전소를 지어도 된다는 새로운 해석을 내놓게 해요. 삼천억 원짜리 사업인데 납입 자본금이 단돈 십억 원입니다. 총 공사비의 영 점 삼삼 퍼센트만 가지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은행에서 또 국가에서 땡겼어요. 십억짜리 아파트를 삼백삼십만 원을 주고 사들인 셈이죠. 현재 공사 중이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발전을 시작한다는데 그때부터 예상되는 전기 판매액은 매년 칠백삼십오억 원, 원전 발전 단가의 네 배가 넘는 가격에 한전에 떠넘기는 겁니다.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알이씨라는 재생에너지 인증서, 알이백 이야기를 할 때 다들 배우셨죠. 그 인증서를 팔아먹는 돈이 매년 삼백억 원 정도 예상된다고 합니다. 결국 나라 돈, 기업 돈을 매년 천억 원 넘게 빼먹고 적어도 이십 년간 돌리는 설비니까 삼 년이면 투자액 전체를 회수하고 그 뒤부터는 매년 천억 원을 남겨먹는 이조 원짜리 사업이에요. 납입 자본금 말씀드렸듯이 단돈 십억 원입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전기를 시장에 파는 게 아닙니다. 한전에 비싼 값에 떠넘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빚은 누가 갚느냐? 우리가 갚습니다. 전기요금으로 갚고 공기업 국가 부채로 갚고.
이게 문재인이 만든 탈원전 신재생에너지 전환 시스템이에요. 십억 원 내고 이조 먹기. 화천대유처럼 무슨 몇천억 원 남겨먹는 건 애들 장난인 겁니다. 법을 무조건 한전이 태양광 전기부터 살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놔서 만들기만 하면 전부 다 팔리는, 그야말로 누워서 떡 먹는 장사가 돼버린 거예요. 이재명이 이걸 몰랐던 게 다행이에요. 돈 빼먹는 것만 문제가 아닙니다. 전기는 부족해도 문제지만 갑자기 과잉 공급이 돼도 블랙아웃이 나요. 그래서 수요가 급감하거나 발전량이 폭증하면 발전량을 줄입니다. 그런데 싸고 안정적인 원전을 바탕으로 깔고 다른 발전 출력을 줄이는 것이 상식일 텐데, 현재 전력시장 운영 규칙은 태양광보다 원전을 먼저 줄이게 되어 있어요. 가장 먼저 화력 발전을 줄이고 그 다음 태양광이 아닌 원전을 줄인다는 겁니다. 덕분에 해가 쨍하게 뜨는 날에는 원전 출력을 인위적으로 감소시키는 일이 많습니다. 올해만 사월까지만 벌써 이십삼 회나 원전 출력을 인위적으로 줄였어요. 문제는 원전 출력을 줄였다 늘렸다 하면 원전의 성능과 수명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수리 비용이 많이 발생하거니와 자칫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간단히 말하면 태양광을 팔아먹기 위해서 원전을 고장내고 있는 겁니다. 그 돈은 누가 내느냐? 우리가 내죠. 게다가 그러다가 사고라도 발생하면 저것들이 탈원전을 주장하는 근거로 삼겠죠. 이런 위험한 원전 없애야 된다고 지들이 일부러 고장을 내놓고는. 태양광 비리가 판을 치고 자꾸 수면 위로 튀어나오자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구 년에 태양광 투자 사기 수사 전담팀을 만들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끝나는 시점까지도 이 태양광 수사 전담팀은 시작조차 안 했어요. 애초에 문재인이 태양광 비리를 조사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뭐 자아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셀프 감옥행도 아니고. 그런데 실제로 태양광 비리를 엄단하겠다고 말로만 떠들어 놓고는 수사팀을 만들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당시 정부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신고건 중에 범죄 같은 게 많지 않아서 수사팀을 안 꾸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쏟아지는 태양광 관련 불법, 비리는 전부 그 시기에 일어난 것들이에요. 공무원이 안 되는 걸 허가해주고는 퇴직을 해서 관계사 대표나 임원으로 가고, 시가 시장의 고교 동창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해주고, 이게 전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래 놓고는 불법을 수사한다니까 민주당은 되레 감사원 사무총장을 고발한다고 해요. 내로남불에 이어서 적반하장이 민주당의 새로운 테마인가 봅니다. 극좌 찌라시 언론들은 요즘 매일같이 신재생에너지는 놔두라는 기사를 쏟아내고 있어요. 비리가 너무 쏟아져 나오니까 비리까지 편들지는 못하고 비리는 엄벌하되 신재생에너지는 계속 추진해야 한다. 불법을 수사는 하되 태양광 산업을 건드리지는 말라. 이런 얘기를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돈이 엮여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이념은 피보다 진하다는데 그 이념보다 진한 게 바로 돈입니다. 돈이 너무 크게 엮여 있으니까 비리로 누가 감옥을 가는 것보다도 걱정되는 게 태양광 보조금 끊기는 거, 태양광 전기를 비싼 값에 먼저 사게 되어 있는 이 시스템이 사라지는 거, 그게 걱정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저것들이 원하는 걸 반대로만 하면 대한민국은 발전하고 살기 좋은 부자 나라가 됩니다. 비리 위에 세운 태양광 제국은 뿌리부터 무너뜨려야 됩니다. 태양광 산업은 정상적인 산업이 아니에요. 그냥 태양광 사업자가 국민의 돈을 합법적으로 빨아먹을 수 있게 잘 고안된 사기극일 뿐입니다. 가격이 원전 생산 단가의 네 배나 되는 전기를 국민의 돈으로 억지로, 그것도 우선적으로 사줘야 한다? 덕분에 원전은 멈추고, 이건 정상적인 비즈니스가 아니죠. 산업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좋게 말하면 구걸이고 사실상 그냥 사기극인 거죠. 세상 그 어떤 장사도 이따위로 운영이 되지 않습니다. 만년 흑자 우량기업 한전을 오 년 만에 빚더미에 빠진 쓰레기 좀비 기업으로 만들어버린 그 태양광 사기극. 지들이 돈 빨아먹으려고 국민들에게 수십조, 앞으로 수백조로 확대될 빚을 떠넘긴 태양광 사기극. 더 늦기 전에 뿌리부터 털어버려야 됩니다. 신재생에너지 부정과 비리부터 다 엄벌하고 감옥에 전부 쳐넣고 니들끼리 니들 능력으로 자생할 수 있는 기술력과 효율부터 갖춰놓고 나서 정상적인 산업이 되고 나서 그때 다시 하면 됩니다. 국민 돈으로 보조금 쳐발라서 돈 벌 생각 하지 마시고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